찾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1997년도인가요?
예.
8년도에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보고서를 썼던 군하리에,
예.
김포 군하리에 한 민가에 노트가 낙하됩니다.
예. 네. 네.
낙하돼서 소방사가 5만 5천 리터의 물을 갖다가 붓습니다.
네.
근데 물이 다 낙수가 돼버렸습니다.
아, 밑으로 빠져버렸다.
예, 신문에도 나왔습니다.
아, 예, 예. 왜 그렇게 많은 물이 싹 빠졌을까?
자, 남들은 뭐라 그랬냐 하면 그 밑에 땅속에 계곡이 있다.
음. 예. <laughs> 네, 네.
어부성설입니다. 예병주 탐지과장님 그걸 찾은 겁니다.
아하.
찾았는데 너무 대치가 느리었던 겁니다.
아, 예.
역대책이 들어오니까 바로 옆에를 100m, 150m 뚫어도 그 돌까지 나한테 보여줬어요. 예병주 탐지과장이.
네, 예.
이 뚫었는데 이 돌이 나오더라.
예.
운모석이 나왔습니다. 운모석.
네, 예.
그거 실수하신 겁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예.
관통됐을 때 즉시 그 주변을 빨리 해서 해야지 땅굴을 찾을 수 있지.
예. 예.
역대책 들어오면 막아버립니다.
네. 당연하죠, 예.
역시 그 심도의 잼충으로 그냥 쑥 내려갔고, 이게
음. 네.
에어의 힘으로 비트를 가는데 어느 순간 푹 꺼지면 예, 짜빙이 위에 잠깐 됩니다.
네. 그냥 힘이 없어서 그래. 음.
근데 T4라는 이 장비는 어마어마하게 육중한 장비다 보니까 노트가 연결하면 연결할수록 무게가 대단하기 때문에 2m는 순식간에 내려가 버립니다.
네. 네. 예. 네, 네.
그래서 위에서 감지한다는 것은 진짜 불가능하죠.
네. 아, 그렇게 되는구나,
네, 그래서 그거를 놓친 게 된 거고, 또 하나 예병주 탐지 과장님이 내가 얘기를 했습니다.
네. 예. 예.
연천군 백학면 노곡리 노곡교에는 틀림없는 남침 땅굴입니다.
네. 예. 아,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네, 제가 드렸고 거기에 시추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주십시오 라고 했고 시추 장비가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음. 아, 장비가 도착했습니까?
예, 그런데 뚫었는데 병사들은 이상한데 빨리 들어가는 것밖에 못 느꼈습니다.
네. 예.
병사들이 보고를 한 겁니다.
아, 예.
그게 맞습니다 라고 해서 예병주 탐지과장은 더 그럼 가로로 더 집중해서 장비를 투여하자 라고 했는데 이걸 반대한 사람이 바로 심원은 부이사관입니다.
아, 어디서? 그분이 그 당시에 어디 있었죠?
탐지과 있었죠, 다.
탐지관, 예, 예.
탐지과장 밑에 심원은, 탐지과 심원은 부이사관이 예병주 탐지과장한테 쓸데없는 짓입니다.
탐지관에서 그렇게 그 반대를 했구나. 네. 예. 오늘 그렇다. 예.
그건 아닙니다.
예.
조사해보지도 않고 부정적으로 얘기해서 지출을 못한 겁니다.
예, 예. 오늘 우리가 나온 그 사람들이 자관 방해하고 그 장본인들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지용이 형도 실수한 게 있었습니다.
예. 아, 어떤 실수를 했습니까?
심원은 부이사관은 원래 정지용 형의 친구의 친구입니다.
예. 아, 친구의 친구.
예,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강원도의 원모 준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역시 보안사 보안 반장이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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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지역에. 그런데 이 땅굴 문제를 하소연하는 와중에 동기인 원준이님한테 정지용 씨가 찾아갑니다.
예. 네.
근데 그분은 이제 나 이제 군복 벗고
네.
묘지 사업을 한다.
예, 예.
묘지 사업을 전래 그 뭡니까 그 있잖아요.
예.
이런 걸 할 테니 이거 잘 되면 내가 땅굴 하는데 도와주는데 먼저 우리 친구인 심원은 부이사관을 만나봐라.
네, 네. 예, 예.
그래서 만났는데 안 통하는 겁니다, 말이.
예. 예.
근데 그러면 좋은데 그렇게 땅굴을 막고 조사도 안 해보고 이렇게 하니까 지용이 형이 무슨 일을 벌이냐 하면 심원은 부이사관을 <laughs> 간첩으로 신고를 해버립니다.
예. 예. 아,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예, 있었습니다.
아니, 그래가 어떻게 처리됐습니까?
그러니까 뭐 이쪽에서는 우리 쪽에서는 다 믿는 거죠.
아, 예.
당시 그리고도 저기 뭐야 그 안기부 국가안전기획부 김철희 국장님이 계셨으니까
아, 네.
나중에는 양지회로 가셨지만 그러니까 우리 쪽을 믿고 조사를 싹 다 한 거죠.
예. 예, 예.
심원흥 씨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자신도 이게
아,
그러려고 막은 건 아닌데 이렇게까지 친구의 친구가 나를 간첩으로까지 신고하고 매도를 하니 감정이 약해졌고 정지용 씨를 완전히 부인하게 돼버린 거죠.
예. 네. 예. 아, 서로, 아, 그렇구나. 거기서 완전히, 네.
거기서부터 감정의 골이 아주 더 깊어진 겁니다.
회복할 수 없겠대.
예, 회복할 수 없게 된 거고 저도 그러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아, 이제 고인이니까 너무 구체적으로 가지 마시고, 거기서 이제 하고, 자, 오늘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왜 그러냐 하면 네, 예, 예,
오늘 요점에. 제일, 요점은, 아까 거기에 다우저를 가지고 그 참 민간인들이 보수도 제대로 받지 못했다고, 그리고 이종창 신부님 말씀하십니다.
네,
저 전방 오지까지 말이지, 부를 때는 팍 불러놓고는 갈 때는 성룡차 탁 태우고 갔다가 찝자에 팽개치고 막 이래가 하는 서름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다 한 분을 갖다가 그 군의 편의에 의해서 위장 직책을 받은 게 온천 뭐 명함 이런 거 그런데 온천업자라고 말이지. 그걸 이제 와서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사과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진호 합참의장은 거기에 대해서 사과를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논리 싸움은 필요 없습니다.
네.
왜 논리 싸움을 필요 없느냐 하면, 자, 이 방송을 보신 국민 여러분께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니라 그랬습니다. 자, 김일성이가
네.
한 개의 땅굴은 핵폭탄 10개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교시에서 말했습니다.
예, 자, 핵폭탄이 터지는데 그 핵폭탄이 좌파 피해서 우파만 죽이겠습니까?
예. 네.
우파 피해서 좌파만 죽이겠습니까? 그 핵보다 위험한 게 땅굴입니다.
네.
이 땅굴이 넘어온 것이 화도원 묵현리까지 넘어온 것은 확신범이니까 진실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국가가 중차대한 문제고 이 진실성을 확보하기 위해선 국방부의 생각이 바뀌어야 되고 모든 게 바뀌어야 됩니다. 저희 탐지과나 모든 그간에 있는 군, 아, 네.
탐지과가 아니고 민간개발, 민간 탐사자들.
아니요, 탐지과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 탐지과를 예.
탐지과에 있는 장군들, 고급 장군들, 또 거기에 있었던 분들, 다음 어느 자리 갈 거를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현직에서 소리 없는 아우성을 한번 들어보시고 우리 말을 듣고 물리탐사를 한번 해보십시오.
예. 네. 예. 예. 예.
그리고 저희는 저희대로 일을 해왔고 최근 물리탐사를 했고 곧 자금이 충원되는 대로 우리는 절개 작업을 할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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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자금이 충원대로 하지 말고 같이 공동으로 또 한번 마지막 final round를 해보시죠.
마지막으로 할 것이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말하는 것이 진실성이 있다면 이 방송을 보고 참새
네. 네. 참깨.
방송에 연락을 주십시오.
예.
그리고 얼마든지
네.